영화 타짜에서 주인공인 고니의 현란한 타짜 기술입니다. 앞에서 제가 보여드렸던 기술과 똑같죠? 고니는 너무나 손쉽게 단풍을 찾아냅니다. 마치 마술처럼 말이죠. 먼저 공중에서 단풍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이렇게 손가락으로 단풍 패를 잡고 손등 뒤로 넘겨주시면 됩니다. 다시 나타날 때는 검지를 이용해서 꺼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표시목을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손톱으로 뒷면을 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 패는 살짝 휘어지면서 다른 패와 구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단풍을 패 사이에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올려두고요. 나머지 패를 완전히 덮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수라 발발타. 이렇게 놔두게 되면은 살짝 표시가 보이죠? 자, 툭 쳐주면 패의 절반이 돌아가게 됩니다. 자, 이 밑에는 뭐가 있을까요? 놀랍게도 아까 꺼냈던 단풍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패를 내려놓고 나머지 패의 절반을 다시 덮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아수라 발발타. 이대로 패를 잡고 스무스하게 당겨주면 또다시 단풍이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서 표시목을 두 개를 해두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잘 보세요. 제가 툭 쳐주면 두 개로 층이 분리가 되었습니다. 메뉴에 있는 것은 단풍, 그 다음도 단풍, 장땡이 나왔습니다. 지금부터 엄청난 실전 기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손에는 장땡이 들어져 있습니다. 표시를 해주고요. 그리고 섞어주겠습니다. 참고로 이 기술은 실전에 사용했다가 여러분들의 손모가지가 날아갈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기술입니다. 배우면 바로 써먹어야겠죠? 오늘 배웠던 기술입니다. 패를 나눠주고요. 의심한 사람들을 위해서 길이도 해주겠습니다. 이제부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집중해서 봐주세요.
저 한 장, 호구 한 장, 나머지 세 사람 한 장씩 주고 저 한 장, 호구 한 장, 나머지 세 사람 주겠습니다. 자, 패를 한번 봐볼까요? 와, 호구는 6땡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정주영, 이병철, 장땡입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 달려야죠. 레이스, 레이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타짜 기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